이 뜨거운 물에 라면 지방이 녹고 그 지방에 라면 용기를 녹이면 환경 호르몬이 나오는 거야. 몸에 엄청 안 좋지. 아, 근데 맛있어. 어쩌면 그 환경 호르몬이라는 건 그 맛있는 게 아닐까? 어? 어떻게 생각해? 야, 네가 성우 날렸다며? 응? 아, 잘했어. 응, 아주 잘했어. 아니, 형이 좀 아팠거든. 응. 아, 갑자기 숨이 안 쉬어가지고, 안 쉬어져가지고 내가 의무대에 갔다? 아, 근데 애들이 병명을 알 수가 없대. 아니, 뭐 군병원 가도 모르겠대. 아, 싸대병은 안 보내줘. 아무튼 그 사이에 성우 그 새끼가 디피 조장이 된 거야. 근데 노는 거 좋아하고 술 좋아하는 새끼가 디피 조- 조장이 됐으니 뭐 디피가 온전히 남아 돌아갔겠니? 응? 아무튼 형은 좀 뭐랄까 형은 스타일이 좀 달라. 형은 음, 형은 뉴타입이야. 응. 그럼 너는 형 말만 잘 들으면 돼. 아, 그리고 내무반에 있는 새끼들이랑 엮이지 마. 어차피 남이야. 우리는 우리 할 일만 잘하면 돼. 응? 뭐? 사장님 잡는 거. 여기 봐봐. 얼마나 평화롭고 좋니? 어? 괴롭히는 사람도 없고. 안 그래? 응? 먹어, 먹어. 아니, 근데 맛있다. 응? 아니, 근데 환경 호르몬이라는 게 진짜 맛있긴 맛있나 봐.